누구 기다리고 계신가요?
최영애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님, 인권위원장님으로서는 첫 법무부 방문이어서 아주 영광이고 좋은 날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한국의 인권 역사에서 한 획을 긋는 그렇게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권의 주무부처인 법무부와 독립적 국가인권기구 전문기구인 인권위원회가 함께 공동 발의를 했다는 것은 저는 정말 아름다운 역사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박범계 장관님이 계셨기 때문에 인권위와 함께 이러한 법을 발의하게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법무부가 국가인권위원회와 함께 신뢰와 협업의 정신으로 이번 인권기본정책법안을 함께 만들고 공동 주관하는 이 점은 정말 세계적인 모범 사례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저희 법무부와 인권위원회가 아주 굳건한 신뢰와 협조의 그러한 기관으로 거듭나고 발전하기를 희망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인권정책기본법 제정 법무부와
국가인권위원회가 함께합니다.
함께합니다.
됐나요? 우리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귀엽게 해야 되겠네.